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 마지막 시간이죠. 오늘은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 이브에 대해서 보여드릴 시간인데, 아니 슈퍼셀 얘네는 업데이트 소식 미리 공개하지 말라면서 업데이트 미리 해버리고 패치 노트까지 다 뿌려버렸어요. 우리한테는 비밀로 하라면서. <laughs> 그러면은 우리 열심히 영상 만든 거는 뭐가 되냐고. 근데 제가 또 찾아보니까 어쩐지 업데이트를 잘못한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더 나중에 해야 되는데 데니랑 폴라가 모르고 미리 해버렸나봐. 아, 데니야! 자, 아무튼 오늘은 신규 브롤패스 시즌 십일이죠. 삼십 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 이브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Look at this primitive life form. Pathetic. Ah, what a waste of resources.
어, 일단 애니메이션 보시면은 어, 날라갔다가 우주선 타고 다시 내려오죠. 얘는 우주에서 온 brawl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십 단계 보상으로는 가시돋친 이브 스킨을 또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Aren't they lovely?
자, 일단 데미지 딜러 포지션인 이브 목소리부터 한번 들어봅시다.
Look at this primitive life form. <laughs> Pathetic. How adorbs! Time for a field trip! I am your forever friend. Sorry, but you deserve that. Playtime, kids!
어, 약간 제시 성우님이 녹음한 것 같기도 한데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 같기도 하고요.
Jess will fix it!
아무튼 목소리랑 외형 자체는 굉장히 귀엽게 생긴 brawler인데 데미지 딜러인데 공격력이 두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왜 이런지 모르겠고, 방어 두 칸에 util성이 다섯 칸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기본 능력치 보시면은 만렙 기준으로 체력은 사천오백, 이동속도는 보통이고, 일반 공격이랑 궁극기는 브롤토크 분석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게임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기본 특성으로 물 위를 이동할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말도 안 되는 신규 능력이 있죠. 자, 일단 봅시다. 일반 공격은 원래 스타파워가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작은 알부터 큰 알 순서대로 이렇게 차례차례 던집니다. 사정거리는 초장거리긴 한데 연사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쏘는 게 빠르진 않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투사체 크기가 생각보다 작기 때문에 잘 맞추려면은 정확한 조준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궁극기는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투척형으로 어, 알 부화기 같은 걸 던지고 얘가 점점 조금씩 커집니다. 그래서 오 초 동안 자라나서 어, 작은 hatchling 세 마리를 이렇게 소환하는데, 이 hatchling들은 각각 가장 가까운 적에게 이렇게 들러붙어요. 그러면서 삼백의 데미지를 총 네 틱 동안 주게 되는데, 근처에 적이 하나밖에 없다면은 얘네가 또 한 적한테 중복돼서 달라붙을 수가 있습니다.
Aren't they lovely?
자, 세 마리 튀어나와가지고 가장 가까운 보스 로봇한테 이렇게 세 개가 다 들러붙게 되면은 중첩 데미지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세 개 다 맞으면은 총 삼천육백의 피해량을 줄 수가 있겠죠. 근데 이브가 설치한 궁극기가 오 초 이내에 파괴가 되면은 어, hatchling이 나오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사라집니다.
Off you pop! Mommy
그리고 포탈 위에 설치하면은 마찬가지로 포탈 타지고요. 그래서 좀 안전한 위치에 설치를 해야 hatchling이 부화하면서 정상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센데 이거 다 맞으면은. 자, 그리고 hatchling은 튀어나와서 달려가기 전에 파괴가 되면은 어, 들러붙지 못하고 밀치기에도 이런 식으로 밀려난다는 거. 근데 얘네가 생각보다 넓게 퍼져서 와가지고 어, 블루 들러붙기 전에 다 잡는 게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공격은 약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럼 스타 파워도 한번 봅시다. 일단 이브의 첫 번째 스타 파워는 어색한 순서라 해서 일반 공격이 나가는 순서가 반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원래는 알을 작은 거부터 발사했다고 하면은 스타 파워를 장착하게 되면 큰 거부터 이렇게 발사하도록 바뀝니다. 그래서 제일 높은 데미지의 알을 맞추기 쉬워지는 대신에 작은 알은 좀 맞추기 어려워지죠. 이런 식으로 조금만 조준을 잘못하고 움직여도 어, 맨 마지막 공격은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두 번째 스타파워가 너무 사기적이기 때문에 굳이 첫 번째 스타파워 안 쓸 것 같거든요. 자, 이브의 두 번째 스타파워 해피 서프라이즈입니다. 얘는 일반 공격에서 가장 큰 알로 적을 맞추면은 궁극기에서 나온 hatchling을 한 마리씩 계속 소환하는 능력이거든요. 이거 진짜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두 번째 스타파워를 꼈기 때문에 일반 공격은 다시 원래대로 작은 알부터 나가게 되는데, 이브가 공격으로 큰 알을 맞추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적의 뒤쪽으로 hatchling 한 마리가 계속 소환돼요. 저거는 뭐 반응해가지고 잡을 수도 없고 공격 맞게 되면 무조건 hatchling 데미지까지 입을 수밖에 없게 되는, 와, 그런 말도 안 되는 능력입니다. 이거는 심지어 중복도 돼요. 계속해서 ammo만 잘 맞추면 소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의 무한 hatchling 소환이 <laughs> 가능하다는 거. 이거 거의 버그급 아니냐고 진짜로. 게다가 이 hatchling은 데미지를 줄 때마다 궁극기 게이지도 채워줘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반 공격을 맞추기만 하면 궁극기 거의 무한으로 계속 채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와, 얘는 진짜 어, 사기야 사기. 그리고 이거 궁극기도 여러 개 소환이 중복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laughs> 진짜 hatchling 밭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난리 났죠 지금 보면은. 자, 그리고 첫 번째 가젯입니다. 이만 가볼게라 해서 자리에 hatchling 하나를 남겨두고 점프한 능력인데 얘는 생존기까지 가지고 있어요. 자, 이브가 첫 번째 가젯을 쓰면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점프를 하면서 hatchling 하나까지 소환을 합니다. <laughs> 이거는 너무 사기인데? 일단 벽까지 넘어다닐 수가 있고요. hatchling도 소환되고 스타파워까지 이용하면 hatchling 계속 소환되고요. 대신에 점프하면서 뭐 적을 밀치거나 데미지를 주거나 하진 않지만 hatchling 한 마리가 소환되기 때문에 또 딜 달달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접해서 사용하면은. 자, 두 번째 가젯은 모성애라고 해서 궁극기를 설치해야만 쓸 수 있는 가젯 능력인데, 이렇게 알을 설치하고 가젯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 이 다음에 나온 알에서 나온 hatchling들이 저한테 달라붙어가지고 체력을 회복시켜주러 옵니다. 이런 식으로 틱당 삼백칠십오씩 계속 체력을 회복시켜줘요. 꽤 많이 차죠 이거? 뭐 안 끝나. 자, 그리고 얘가 부화되기 전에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자, 다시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은, 자, 한 마리당 삼백칠십오씩 하나, 둘, 셋, 네, 네 틱씩 체력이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Don't make me go there.
원래는 데미지 삼백씩 주는데 체력 회복은 삼백칠십오씩 시켜주는 거예요. 대신에 당연히 스타파워에서 나온, 어, hatchling들에는 적용이 안 되고요. 근데 이게 궁극기가 중복해서 설치가 가능한데 두 개 다 적용이 되는지 한번 빨리 써서 봅시다. 자, 설치를 바로 하고 가젯을 쓰면은 오! 두 개까지 되나? 두 개까지 되나? 두 개까지 되네! 저한테 다 달라붙나 쟤네도? 와, 두 개 되네요. 아, 안 되네. <laughs> 그리고 제가 체력이 가득 차 있으면은 애들이 들러붙지를 않네. 그러고 계속 체력이 감소돼가지고 사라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체력 만땅일 때 사용하지 말고 체력이 없을 때 사용하면 좋다는 거. 자, 그래서 보니까 이 이브는 무조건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하고 가젯은 첫 번째, 두 번째 둘 다 너무 좋기 때문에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브의 말도 안 되는 기본 능력, 물 위를 걸어 다닐 수 있는 능력을 볼게요, 여러분들. 자, 얘는 공중부양 brawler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을 그냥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와, <laughs> 이거 진짜 물 있는 맵에서는 너무 사기일 것 같은데 진짜? 이런 식으로 땅과 물 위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가 있고요. 엘프리모가 일단 공격을 하는 거를 막기는 해요.
I don't want to say this twice.
물 위에서 사거리가 닿으면은 막기는 하는데 한 이 정도 나와 있으면은 엘프리모가 죽어도 못 잡죠? 어, 야구르지 야구르지 킹받지? 이러면서 그냥 나만 때리면 돼요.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근접 brawler 이제 어떡하냐 진짜. 사거리에 걸리기만 하면은 suplex도 넘겨져요, 물 위에서도. <laughs> 자, 그리고 얘는 물 위만 통과가 가능한데 이런 벽 같은 거는 통과가 안 됩니다. 지금 계속 아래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부시는 당연히 되고 다른 것들은 이렇게 지나다닐 수 없다는 거.
I wear the pants in this family.
물 위만 일단은 가능한 걸로 보이고, 뭐 당연히 힐링 패드나 뭐 가시밭 이런 거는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Now I have to use force.
뭐 이런 식으로 데미지 들어오고 포탈도 탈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 점프 패드를 타잖아요.
The queen C, that's me.
그러면은 물로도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 위로 착지가 가능해요. 점프 패드 타면은. 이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잘 이용하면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어, 사기적인 플레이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야, 얘는 진짜 너무 사기인데?
I leave.
자, 대신에 궁극기는 물 위에 설치가 안 됩니다. 물 위로 던지면은 그냥 바로 땅에 옆에 설치를 하게 되고요. 만약에 점프 패드랑 같이 날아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Aren't they lovely?
점프 패드랑 같이 날아가면은 아, 쟤는 무조건 옆쪽 땅으로 가네. 점프 패드가 안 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hatchling들이 지금 보면은 나오자마자 체력이 조금씩 계속 감소해요. 삼백씩 계속 감소하다가 결국에는 사라지는 거 보니까 어, 무한으로 들러붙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I wear the pants in this family.
아, 근데 얘는 진짜 생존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에드거 같은 애들이 달라붙어도 그냥 물 위로 도망가버리면 그만이니까 야, 진짜 킹받는 플레이 가능하겠는데?
For mother.
아, 진짜 약간 혁신적이면서도 충격적이다 진짜로.
Sorry, you deserve that.
자, 이브의 패배 모션입니다. 어, hatchling들이 먼저 튀어나오고 이브도 탈출한데 오지게 밟힌 hatchling한테. <laughs> 진짜 너무 인성 터진 거 아니냐 진짜로. 자, 그 다음은 이브의 핀들인데 가볍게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애니메이션화된 핀들이 대거 등장한다는 거. 우주선 날라오는 거 쩐다. 오, 이거 귀엽고요. 나머지는 또 브롤패스 한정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브롤패스 핀들이고요. 자, 그리고 가시돋친 이브 스킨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까 짧게 보여드렸었는데 어, 가시돋친 우주선을 타는 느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인게임에서 보면은 어, 일반 공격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약간 공격 바뀌어서 나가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가젯으로 점프하고 어, hatchling 소환하면은 방금 뭔가 어, 효과가 좀 달라지는데, 자, 궁극기 다시 써볼게요. 아, 뭔가 궁극기 효과 되게 화려하다. 약간 스파이크 가시 마냥 가시도 치는 거 볼 수가 있고, 와, 애들 태어날 때도 그러네. 야, 이거 괜찮다 스킨 여러분들. 궁극기 효과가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 이브로 직접 솔쇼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얼마나 사기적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어는 속도 기어랑 이번에 버프 먹은 회복 기어 두 개 장착하고 왔고요. 자, 큐브 먹는 건 이렇게 세 방 컷 가능하고, 자, 벨 한번 때려볼까요? 오, 벨 때리고, 오, 야, 잠깐만. 지금 뒤에 hatchling 소환됐거든요? hatchling 지금 몸빵 시키면서 가면은, 와, 야, 개사기네. hatchling이 지금 스타파워 때문에 소환이 됐는데 앞에서 몸빵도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야, 이거 맞다이 할 때 너무 좋은데 진짜? 일단 여기 미스터피, 이번에 버프된 미스터피인데 그냥 녹여버렸죠? 녹여버렸죠? 오케이. 야, 이거 쪼꼬미, 쪼꼬미 소환했는데 이게 쪼꼬미한테는 적용이 안 된다. 스타파워가 어, brawler한테만 적용이 되네. 여러분들 보니까 hatchling 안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한 명은 어딨냐? 이거 궁극기 소환하면 찾아주지 않나? 얘가? 자동으로 근처에 적한테 가기 때문에 한번 hatchling 위치 따라가 봅시다. 어딨니 나머지 brawler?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이런 식으로 다 찾아준다 애들이. 그리고 비비 붙으면은 바로 탈출. 어, 탈출. 어우, 야, 반응 좀 느렸는데 이런 식으로 근접 brawler한테 부담 없이 전투할 수 있고요. 지금 hatchling 또 들러붙었기 때문에 피 깎이고 있죠? 오케이. 자, hatchling 하나 더 소환해가지고 가젯으로, 가젯으로. 그렇지. 그래, 가, 들러붙고, 아우야, 잠깐만. 이러면 궁극기로 마무리 간, 어, <laughs> 야, 데미지도 세네. 큐브 네 개밖에 안 되는데 이런 데미지가 나온다고? 아, 근데 여러분들 물 있는 맵이 생각보다 어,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머나먼 다리 이 맵이 물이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어, 남들은 못 오는 길 이용해가지고 어, 까다롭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야, 물 위 떠다니니까 그냥 자유롭게 통과가 가능하네, 이런 식으로. 오, 좋아 좋아. 이거 뭐야? 와, 야, 진짜 개사기잖아 이거 여러분들. 아우, 야, 근데 애들 너, 너무 나만 때린다. 잠깐만, 이거 소환해가지고 일단 회복기어, 회복기어 지금 삼 렙짜리로 체력 금방 회복했고요. 천천히 천천히. 야, 이거 hatchling 몇 마리야 지금. 와, 야, hatchling 파티다 진짜로 얘들아. 그리고 금고에는 일단 스타파워 적용 안 되는 거 확인했고요. 아우, 야, 잠깐만. 아, 야, 이거 가졌어도 살아남을걸.
야, 근데 이거 집중해서 잘만 쓰면은 진짜 개사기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일단 hatchling이 계속 소환되기 때문에, 어우, 야, 잠깐, 점프, 점프, 점프해서 도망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에드거 잡아줘. 그렇지. 이거지. 아, 말도 안 되는 플레이 가능하다니까, 여러분들. 자, 궁극기 한번 또 소환해주고, 소환물도 엄청 많이 나오니까, 어, 적 입장에선 너무 까다롭지, 여러분들. 때려주고, hatchling, hatchling, 그렇지, hatchling 때려주고요. 자, 금고딜, 어, 지금 피해 기억까지 터져서 달달하게 또 들어가고, hatchling까지 하면은 데미지 말도 안 되게 지금 깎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와, 그래서 얘는 진짜 브롤러 그 팽은 나름 밸런스가 괜찮은 편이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분은 진짜 밸런스 파괴인 것 같아. 너무 좋게 나왔어. 물론 물 있는 맵에서 한정적으로 사기적인 능력을 발휘하긴 하는데 그냥 일반 맵에서도 크게 나쁠 거 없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는 그런 신규 brawler고요. 오늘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은 또 여기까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업데이트도 됐으니까 또 재미있는 여러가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